네, 모의고사 삼 월 모의고사 삼십 번 문제 풀겠습니다. 상당히 까다로운 문제고요. 그래서 도형을 접어야 되니까 이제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정육각형인데요. 어, 정육각형에서 알아둬야 할 것들이 좀 있죠. 정육각형은 정삼각형 여섯 개가 모인 거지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쪼개면 정삼각형 여섯 개가 모인 거라서 이게 지금 한 변의 길이가 사라고 했어. 정육각형이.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는 뭐냐면요. 여기가 사, 사니까 이 길이가 팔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 꼭지점부터 꼭지점까지가 팔이죠. 이게 왜냐면 사, 사니까. 또 알 수 있는 정보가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는 팔은 아니고요. 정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사, 여기 요거, 요거 좀 생각하겠습니다. 요거. 여기가 사라면 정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이겠지요. 그러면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이게 육십 도거든요. 그래서 이 루트 삼이 돼요. 그럼 여기가 이 루트 삼이니까 요 길이가 얼마냐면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데가 어디냐면 여기요. 여기. 거기는 이 루트 삼이 두 개가 있는 거니까 네, 사 루트 삼이겠죠. 이제 그런 정보를 좀 갖고 가시고요. 여기가 이제 백이십 도일 테니까 이쪽이 육십 도, 여기가 육십 도라는 걸 이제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그래서 처음에 정육각형이 있었을 텐데, 자, 제가 그냥 설명을 위해서 한번 접, 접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시험, 시험 때는 접을 수는 없는데요. 그냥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고 정육각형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거를 이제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으란 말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요 밑에 요 정육각형 요 밑에 거를 이렇게 반을 접은 다음에 그게 요 상태이죠. 그다음에 요, 요 선을 요 선에 오게끔 요 선이 요 가운데 선에 오게끔 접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런 이제 하트 모양을 만들었을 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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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넓이를 구하는 문제인 거죠. 자, 지금 상황 이해 가셨죠? 그래서 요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제 일단 접었으니까요. 접었다는 얘기는 선대칭 도형이란 얘기죠. 어떤 선을 중심으로 어떤 도형을 접으면 양쪽 넓이가 똑같겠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구십 도, 요 길이가 같을 것이고 그런 걸 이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선을 중심으로 접었기 때문에요. 여러분, 요 선을 중심으로 접었기 때문에 어떤 도형과 어떤 도형이 같습니까? 그렇죠. 요 도형과 요 도형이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도형은 이 넓이인데요. 즉, 요 넓이인데요. 요 넓이가 지금 사각형은 사각형인데 사다리꼴도 아니고 평행사변형도 아니고 굉장히 이상한 도형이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쪼개세요. 뭐 삼각형으로 쪼개시던가 아니면 삼각형과 사각형으로 쪼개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쪼갤 것인가가 이제 관건인데요. 만약에 이렇게 쪼개면은 삼각형, 삼각형 두 개인데 그러면 조금 문제가 생기는 게 우선 이 높이를 구할 수도 없고요. 그리고 여기가 같은 곳에 온다는 보장이 없어요. 음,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쪼개는 건 별로 조-, 좋은 방법은 아니고요. 어, 어떻게 쪼갤 거냐면요. 접었으니까요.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아서요. 저는 이렇게 쪼개겠습니다. 이렇게 쪼개겠습니다. 왜냐면요. 여기랑 여기랑 같고 요거고 요각이 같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합동이겠죠. 이렇게 합동인 거 보이시죠? 요 삼각형이랑 요거랑 합동인 거고요. 요렇게 쪼개면 요 도형이 요 도형이랑 합동인데요. 얘가 사다리꼴이 됩니다. 왜? 위아래가 평행하니까. 그러면 조금 이제 보기가 편한 게요. 요 길이도 구하기 쉽고요. 요 길이도 구하기 쉽고요. 요 높이도 물론 구하기 쉽고요. 그다음에 요각이 네, 사십오 도고요. 요각이 육십 도라서 여러 가지로 편합니다. 이렇게 쪼개시는 게. 그래서 어떻게 쪼갠다? 여기 꼭지점에서 요 빨간 대칭선의 수직으로 이렇게 수직? 이렇게 이렇게 곧, 곧장 내리 꽂으세요. 이렇게 대칭 이 되게끔 하시면 우리가 구하는 넓이가 요 넓이긴 한데 그 넓이 대신에 뭐 이 넓이로 구할 수도 있는 거죠. 이해 가셨죠? 그럼 이 넓이로 한번 구해 볼까요? 제가 좀 그려놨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구하는 넓이가 이 넓이잖아요. 그거 대신에 이 넓이로 지금 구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쪼갠 거죠. 그래서 요 사다리꼴을 구하겠습니다. 요 사다리꼴을 구하기 위해서 아랫변과 윗변의 길이를 구해 보겠습니다. 그럼 요 아랫변의 길이는 원래 정육각형인데 요 길이잖아요, 지금. 자, 그럼 요 길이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를 먼저 해보면 원래 이게 이렇게 그렸으면 여기 만약에 이렇게 있다고 생각합시다. 편하게 생각하세요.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지금 요 정육각형에 여기가 사, 사였잖아요. 사, 정삼각형이 세 개 들어가 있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가 사, 사니까 이게 팔이었어요. 여기 보시죠? 팔이었거든요. 사, 사. 그럼 이 길이가 팔이란 얘기죠. 그쵸? 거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우리가 필요한 건 여기잖아요. 여기. 중간에 요, 요만큼이 필요해요. 그러면 여기 보세요. 여기 사잖아요. 그럼 여기 또 정육각형이니까 여기 육십 도니까 여기가 이가 되겠죠. 이해 가셨죠? 그러니까 아, 이가 아니고 예, 이가 되겠죠. 그러면 보시면 음, 이렇게 아이고 흔들렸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겠습니다. 음, 여기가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게 요 길이에요. 요 길이. 그럼 잘 보시면 음, 어떻게 꺼내시면 설명이 좀 쉬울까요? 음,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요거를 지금 빼겠습니다. 요거를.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입니까? 사지요. 이게 전체가 팔이었으니까 요 절반이니까 요 길이가 사죠. 이게 팔이니까 절반이니까 사예요. 그리고 여기가 이인데요. 여기도 또 중간이잖아요. 이렇게 반을 접었으니까. 그럼 요 길이가 일이겠지요. 그러면은 요 길이가 사였으니까 요 길이가 일이니까 여기는 얼마가 나옵니까? 네, 삼이 나옵니다. 그거 이해 가셨습니까? 삼 나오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드는 생각은 이제 여기 길이를 이렇게 이제 삼 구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사십오 도, 사십오 도기 때문에 요 길이를 구하면 요 길이가 나오고요. 그 길이를 구하면 또 요 길이를 구할 수 있어서 우선 요 길이를 구해보겠습니다. 요 길이는 어떤 길이입니까? 네, 요 길이지요. 이거 지금 정육각형에 아까 제가 구했던 요 기억나십니까? 빨간 선 제일 처음에 시작했을 때 여기가 사니까 이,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니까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니까 이 루트 삼이었고 전체가 사 루트 삼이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럼 여기가 이 루트 삼이란 말이에요. 그쵸? 근데 그거에 지금 딱 절반이죠. 가운데를 접었으니까. 그러니까 요 길이는 얼마가 됩니까? 네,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 루트 삼이었잖아요. 이 루트 삼, 이 루트 삼, 사 루트 삼, 절반 이 루트 삼. 그거에 또 절반일 테니까 루트 삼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사십오 도니까 여기가 루트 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 파란 길이 있잖아요. 파란 길이는 얼마가 되냐면요. 요 전체가 저, 여기 전체가 여기 정사, 정육각형인데 요 길이가 아까 사였거든요. 그러면 사에서 루트 삼을 뺀, 그렇죠. 사 빼기 루트 삼이 되는 거겠죠. 이렇게 구했습니다. 그래서 사다리꼴 넓이를 지금 이제 구하면 되는데요. 요것만 따로 떼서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밑변이 삼이고요. 아래, 윗, 밑변이 삼이고 윗, 아래, 윗변이 사 루트 삼이죠. 그 다음에 높이인데요. 높이가 요거잖아요. 루트 삼. 그래서 저 사다리꼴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도 루트 삼. 그래서 얼마가 되냐면요. 이분의 어, 칠 빼기 루트 삼에 루트 삼이게 됐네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분의 칠 루트 삼 빼기 삼, 이게 사다리꼴 넓이가 되는 겁니다. 이해 가셨죠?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할 거는 요 이제 삼각형 넓이만 구해주면 되겠죠. 요 삼각형 넓이만 구하면 어, 어떤 건지 보이십니까?
요 삼각형 넓이만 구하면 요 이제 빨간 도형이 요쪽인 거고 요 파란 삼각형이 요 삼각형이니까 우리가 구하는 넓이 이거 한 다음에 몇 배 하면 돼요? 그렇죠. 두 배 하면 되니까 이제 요거를 구해보겠습니다. 요 삼각형을 구하려고 했더니 밑변은 알아요. 근데 높이를 모르니까 그 삼 학년 이 학기 때 배웠던 삼각비를 이용해서 구하겠습니다. 왜요? 여기가 사십오 도거든요. 평행이잖아요. 그럼 여기는 몇 도예요? 육십 도잖아요. 특수각이고 요 길이를 알아요. 그래서 조금만 또 떼서 생각하겠습니다. 여기가 사십오 도고요. 여기가 육십 도고요. 여기가 사 빼기 루트 삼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는 이제 미지수 놔야죠. 뭐 이렇게 딱 끊으세요. 그러면 어디를 놓을까요? 여기를 놓겠습니다. 여기가 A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A겠죠. 왜냐하면 사십오 도 사십오 도니까 여기 사십오 도 사십오 도니까 일 대 일 대 루트이니까 A, A 놓죠. 그러면은 얘가 A면요. 우리가 정삼각형 생각했을 때 육십 도니까 일 대 이 대, 아이고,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니까요. 여기서 여기 갈 때 루트 삼 배 했으면 여기서 올 때는 그쵸, 루트 삼분의 일 배 하면 되겠죠. 여기가 여기 올 때 루트 삼 배 했으니까 나누기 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가 루트 삼분의 A가 됩니다. 그러면 식 세워보겠습니다. A 더하기 A 더하기 루트 삼분의 A가 사 빼기 루트 삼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A는 높이에 해당하는 거죠. 자, 그럼 유리화 하겠습니다. 삼분의 루트 삼 A는 사 빼기 루트 삼이고요. 양변에 삼을 곱해 볼까요? 삼을 곱하면 삼 에이 더하기 루트 삼 에이는 삼, 사, 십이 빼기 삼 루트 삼이고요. 요거 동류항 정리하면 A는 십이 빼기 삼 루트 삼이고요. A는 삼 플러스 루트 삼분의 십이 빼기 삼 루트 삼이고요. 자, 유리화하죠. 그러면 얘는 구 빼기 삼이니까 육이고요. 어, 요 계산 좀 하겠습니다. 밖에서 하겠습니다. 삼십육 빼기 구 루트 삼 빼기 십이 루트 삼 플러스 구 삼, 삼, 삼은 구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사십오 빼기 이십일 루트 삼. 자, 요걸 삼으로 약분해 주겠습니다. 이분의 십오 빼기 칠 루트 삼이 되겠네요. 누가요? 높이가요. 이해 가셨습니까? 그러면요. 어, 또 다시 구하겠습니다. 저 삼각형이요. 요 지금 제가 구하고 싶은 요 삼각형이요. 보면 밑변이 사 빼기 루트 삼이고요. 높이가 A인데요. 그 A에 해당하는 게 이거였습니다. 이분의 십오 빼기 칠 루트 삼이었습니다. 그래서 넓이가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빼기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십오 빼기 칠 루트 삼이니까 계산이 네, 그러면 사분의 사 빼기 루트 삼 곱하기 십오 빼기 칠 루트 삼이죠. 계산도 상당히 복잡합니다. 원래 삼십 번 풀 땐 좀 오래 걸려요. 그래서 만약에 좀 서투 아직 좀 부족하다 싶으시면 삼십 번은 말고 그 나머지만 공부하셔도 괜찮아요. 지금 공부하는 중이니까. 육십 빼기 이십팔 루트 삼, 시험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플러스 칠, 삼, 이십일. 그래서 사분의 어, 팔십일 빼기 십오니까 사십삼 루트 삼. 사분의 팔십일 빼기 사십삼 루트 삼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했던 아까 삼, 이 사다리꼴 넓이 기억나시죠? 그러면은 이분의 칠 루트 삼 빼기 삼 더하기 요 삼각형 넓이 더하겠습니다. 사분의 팔십일 빼기 사십삼 루트 삼. 그게 이 반쪽 넓이죠. 그거에 몇 배 해야, 해야 됩니까? 그렇죠. 두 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우선 이걸 통분을 먼저 해줄게요. 여기가 이를 곱했으니까 십사 루트 삼 빼기 육 더하기 팔십일 빼기 사십삼 루트 삼이니까 여기 약분하면 이고요. 음, 여기서 먼저 계산해 줄까요? 칠십오 되나요? 그러면 칠십오고 여기가 십사 빼면 마이너스 이십구 루트 삼, 이분의 칠십오 마이너스 이십구 루트 삼 음, 됩니다. 그랬을 때 이제 물어보는 건 뭐냐면 A 더하기 B 루트 삼 꼴일 때 A하고 B를 값을 구하는 거니까 A가 이분의 칠십오고요. B가 이분의 마이너스 이십구겠지요. 그럼 이분의 이십, 삼십육인가요? 사십육인가요? 아, 사십육이네요. 그러면 계산을 하면 네, 이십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십삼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좀 상당히 까다로운 문제라서요. 여러분, 어, 대칭성을 이용해서 사다리꼴과 삼각형 넓이를 두 개로 쪼개서 구하는 것, 그다음에 사다리꼴 넓이 구할 때 이제 밑변의 길이가 삼이라는 건 이제 큰 직사각형 하나 그려놓으시고 처음에 이렇게 정육각형을 이렇게 먼저 그려보세요. 그래서 특징들을 좀 숫자를 써놓으면 이 문제 풀 때 조금 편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팔이고 절반이 사였고 여기가 이니까 여기는 일일 것이고 여기는 삼이니까 요 길이가 나올 것이고 사에서 일 빼니까 삼 나오고, 그다음에 여기 길이는 전체 요 길이의 절반이니까 루트 삼이었고 아까 여기서 그래서 일 대 일 대 루트 이 뭐 이렇게 해서 풀었고 루트 삼 높이 나왔고 전체 길이가 또 사니까 사에서 루트 삼 뺀 거, 계속 전체에서 뭔가를 빼주고 계속 그런 작업을 하는 거죠. 사다리꼴 넓이 구한 다음에 삼각형 넓이의 높이도 조금 애매하다. 그래서 사십오, 육십을 가지고 이제 배웠던 삼 학년 때 배웠던 요 이제 방법으로 이렇게 요렇게 요 방법으로 식을 세워서 높이를 구한 다음에 넓이를 구해서 그 둘을 더해서 또 곱하기 이를 하는 굉장히 복잡한 과정의 문제였습니다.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